영생의 길 생명의 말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 로마서 5장 5절. 행함의 의와 믿음의 의의 차이는 무엇이며 왜 믿음의 의로만 구원이 가능할까요? 죄인에게는 하나님과 같은 사랑이 없기에 죄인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사랑으로 율법을 완성할 수가 없기 때문에 죄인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죄인이 스스로 하나님 말씀인 율법이요 계명을 지키려고 노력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 한다고 하면 하나님과 같은 사랑이 생겨날 수 있을까요? 아니요. 법은 냉정하기 때문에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할 수도 깨달을 수도 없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같은 사랑이 없는 사람이 법을 강조하고 주장하게 될수록 사랑은 오히려 메말라 가게 되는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자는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믿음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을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일로 발견하게 되고 알게 되고 배우게 되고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그 사랑이 내 속에 자리 잡게 되고 그 사랑으로 물들게 되어 그래서 나로 하여금 사랑의 사람으로 만들기 때문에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며 믿음으로 의롭게 되며 믿음으로만 율법을 완성하며 믿음으로만 이기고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내용을 한마디로 많이 용서받은 자가 많이 사랑하느니라 라고 하셨습니다. 자신의 죄를 사함받는 일은 회개하는 일로만 가능합니다. 한 가지 죄만 용서를 구한 자와 모든 죄를 구하여 용서받은 자 중에 누가 더 많이 사랑할 수 있을까요? 많이 용서받은 자가 당연히 많이 사랑한다는 진리에 따라 이루어지겠지요. 유대인들처럼 모태교인으로 착하게 살아온 사람보다는 세상에서 악하게 살던 사람이 회개하면 누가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될까요? 그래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성령으로 우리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는 뜻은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죄인임을 양심을 통해 죄책감을 통해 하나님 말씀을 통해 심지어는 죄악을 짓는 일을 통해 죄인임을 알리시며 갈보리 십자가 아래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리하여 회개하고 죄에서 돌아서도록 호소하십니다. 이유는 죄가 그를 사망으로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언제까지 성령께서 그 일을 하십니까? 모든 죄에서 떠나고 모든 죄에서 돌아서기까지 그리합니다. 모든 죄에서 돌아서는 것이 다른 표현으로는 예수님처럼 죄짓지 않고 살겠다는 것입니다.
모든 죄가 용서되고 모든 죄에서 돌아서야 죄인이라는 딱지가 비로소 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죄인이 일부 죄를 용서받았다고 의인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모든 죄를 용서받아야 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용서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죄인이 율법으로는 죽음 외에는 다른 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아니면 어찌 구원이 가능하겠습니까? 이 무한한 사랑으로 회개하여 용서를 받게 되면 그 사랑이 우리로 하여금 죄인에게 자비를 베풀며 그런 사랑으로 살아가게 하며 그때 율법이 지켜지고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듭나는 자비, 인애를 원한다고 호세아 6장 6절 하십니다. 죄인이 율법을 지키려는 마음에는 성령의 이끄심에 반응할 여지가 없습니다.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샬롬.